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의 주비사입니다. 오늘은 7월 25일 이제 금요일이고요. 우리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분석 제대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카카오페이가 오늘 다시 한번 이 고점을 엄청나게 지금 높여주고 있는데 현재 이 65,000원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어요. 약 오늘 현재 10% 가까이 지금 이렇게 오르고 이 상승 추세가 지금 전환이 되고 있는데 우리 카카오페이가 현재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엄청나게 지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일단 이 수급 현황도 잠깐 이게 보게 되시면은 지금 한동안 우리 개인들이 매수세가 엄청나게 지금 강했죠. 자, 이렇게 매수세가 굉장히 강했는데 그 반면에 지금 외국인들이 한동안 지금 매도세가 엄청 강했어요. 그러면서 오늘 다시 한번 현재 보시면 지금 외국인들, 지금 기관들 다시 매수세로 지금 전환이 지금 되고 있고요. 일단 오늘 우리 카카오페이 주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는 이제 골드만삭스가 이제 대량 매수한다는 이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우리 카카오페이가 장중에 지금 아까 8%까지 급등을 해줬고, 그만큼 이 골드만삭스가 우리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이 성장 가능성을 지금 보고선 이렇게 투자 목적으로 이제 대량 매수를 이제 진행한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왜 우리 카카오페이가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이 설명을 드리자면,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 가상자산의 이 가격 변동성 문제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진 이 디지털 이 화폐입니다. 일반 이 암호화폐와 이제 달리 이제 달러나 그리고 이 원화 같은 이 법정 화폐 가치를 연동을 해서 이 안정적인 이 가격을 이제 유지할 수 있도록 이 설계가 이제 되었는데요. 쉽게 말해서 이 안정적인 이 가치를 이제 가진 이 디지털 이 화폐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카카오페이가 이 전국민적으로 이렇게 주목을 받는 이유가 우리가 이제 카카오톡 지금 많이들 이제 메신저 이거 사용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한 이 간편 결제 이 시스템으로 이미 아주 강력한 이 사용자 기반과 그리고 결제 인프라를 이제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때문에 이 스테이블 이제 관련해서 이게 지금 도입이 된다고 하면은 빠르게 이제 확산될 수 있는 이 플랫폼을 우리 카카오페이가 지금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카카오페이는 국내 이 간편 이 결제 서비스로 이 원화 기반 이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도입할 이 가능성이 지금 높은 기업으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금융 시스템과 연계성을 더 높이고 이 실생활에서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 환경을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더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 카카오페이는 지금 이 PG사로부터 이 디지털 결제 시장에서 아주 중요한 지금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테이블 코인 이 결제 시스템이 이제 도입이 된다면 우리 카카오페이가 기존 결제 시스템과 달리 이제 디지털 이 화폐를 더 연결하는 아주 핵심적인 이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스테이블 코인 이 장점은 이제 앞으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법정 안정적인 이 가치와 그리고 법정 화폐에 이제 연동이 되어서 가치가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뭐 현재 뭐 어느 나라, 그래서 뭐 국경 없는 이 송금이라고도 지금 막 나오고 있는데 어느 나라에서든 쉽게 이제 송금도 가능해지고 뭐 결제도 이제 편안하게 이제 할 수 있고 뭐 수수료나 이런 것도 지금 내지 않고 이런 게 지금 다 이렇게 혜택을 지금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지금 스마트폰이 핸드폰만 있으면은 어디서든 이제 결제가 이제 가능해지는 이런 시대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행 계좌가 없어도 우리 금융 서비스가 지금 이용이 가능한데요. 우리 여러분들 지금 뭐 카카오페이로 뭐 선물도 많이 보내면서 뭐 이모티콘도 지금 보내시면서 이런 결제도 하시고 뭐 케이크나 그리고 뭐 선물, 그리고 뭐 인터넷으로 뭐 결제할 때도 이 카카오페이로 지금 많이들 이제 결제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카카오페이가 이런 간편 결제 이 시스템으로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지금 엄청나게 지금 관심을 지금 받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카카오페이 주가가 이 스테이블 관련주로 이렇게 주목을 받으면서 지금 이때부터 엄청나게 지금 급상승을 했는데 약 140% 이상 이렇게 급상승을 해줬습니다. 이게 지금 잠시 이 기대감으로 이렇게 전 고점을 이렇게 뚫었지만 우리가 아직 여기 아직 출발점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시작도 안 했고 앞으로 이제 하반기 가면 갈수록 내년 앞으로 향후에 이런 재료가 엄청나게 지금 많이 이렇게 남아 있어요. 그래서 향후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우리 카카오페이가 아주 이제 중요한 이 역할에 이제 대한 이런 기대감으로 일단 여기 이렇게 반영이 됐지만 앞으로 이제 향후 이 글로벌 시장에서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엄청나게 지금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카카오페이가 최근에 뭐 이 테더나 그리고 이 카이와와 함께 이 스테이블 코인의 이제 해커톤도 이제 개최를 하는 등의 이제 스테이블 코인 이 생태계 구축에도 더 관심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는 우리 카카오페이가 아주 적극적인 이 역할을 할 가능성이 더 시사가 되고 있는데, 우리 스테이블 코인은 앞으로 이 차세대 이 시스템에 주목도 받고 있고 이 이 카카오페이와 이 같은 기업들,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 종목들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급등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앞으로 이 시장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어떤 역할을 할지 앞으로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구간 아직 여러분들 이제 시작점, 이제 출발점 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 우리가 기대감으로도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 기대감으로 엄청나게 이렇게 급등을 해주시고 이 전 고점을 11만 4천원까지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일단 우리 이 카카오페이가 이 라인에서 엄청나게 지금 지지를 받고 있어요. 일단 이 6만원대 라인에서 엄청나게 지금 지지를 받고 있고, 지금 이 상승 전환이 다시 이렇게 추세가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이 카카오페이로 그리고 이 스테이플 관련된 이 주로 앞으로 여러분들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지금 뭐 여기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그리고 지금 막 여기 진입하시려는 분들, 어느 구간이 이렇게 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 수 있는 이런 기회 꼭 잡아 보시길 바라겠고, 우리 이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정말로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도 여러분들 이런 자료도 여러분들 받아보신다면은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구독자 한해서 여러분들께 이 핵심적인 이런 자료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이 카카오페이가 뭘 준비하고 앞으로 일정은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어떤 이슈들이 나오고 어떤 상승 모멘텀에 대한 이런 이유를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알고 이렇게 체크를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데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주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 항상 이렇게 일정하게 올라가지는 않아요. 그쵸? 그래서 항상 이런 변동성은 이렇게 발생이 이렇게 될 텐데, 우리가 이런 구간을 항상 역용을 하면서 이렇게 매수 타점 여러분들 정확히 이렇게 받아보시고, 우리가 고점에서 그리고 어느 구간에 이렇게 매도 타이밍이 왔는지 이런 거를 정확히 이렇게 알고 계신다면은 정말 수익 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정말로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 지금 영상에 다 담지 못하는 이런 자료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고, 이런 정확한 이런 타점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우리 여러분들 혼자서 이렇게 매수매도 하시면서 이렇게 힘드신 부분들 있고 손실 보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더 이상 손실 보지 마시고 정말로 수익 극대화 하실 수 있도록 많은 보탬이 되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이런 핵심적인 이런 자료 그리고 대응 전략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지금 많이 이렇게 영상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지금 자 보시면은 밑에 화면에 이런 창이 뜨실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자, 이 성공투자연구소 이렇게 나오시고, 자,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밑에 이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란이 나와요. 이 파란색 버튼 이 클릭 아니면 터치를 한번 해주시면은 바로 화면창이 이렇게 변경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구독자 무료 혜택 이 신청란이 나오시는데 바로 여기 보시면 분석가 이 대응 전략 필요하신 분들 여기 첫 번째 이렇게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고, 우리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이런 정확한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 꼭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정확한 이런 타점도 여러분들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우리 분석과 이 대응 전략 필요하신 분들 이런 핵심적인 이런 그리고 이 정확한 타점 받아보시길 바라겠고, 이 단타나 종가 베팅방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벤트를 이따 해드리고 있는데 일단 이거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밑에 보시면은 또 우리 여러분들 이 실시간 대응 전략 받아보셔야 되니까 핸드폰 번호 정확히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정확히 적어주시고 한 번 더 확인 부탁 좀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여러분들 이 대응 못 받으셔갖고 그 다음날 다시 한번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문의들을 다시 해주시는데 다시 한번 자기 핸드폰 번호 맞는지 한 번 더 확인 부탁 좀 드리겠고요. 그리고 우리 분석을 희망한 주식 뭐 카카오페이니까 뭐 카카오 아니면 카페 이렇게 두 글자 이렇게 남겨주시고 그 뒤에다가 우리 여러분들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 아니면은 그 외 문의사항 뒤에다 적어주시기 바랄게요. 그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 동의함과 이 제출까지 꾹 눌러주셔야지 신청 완료되시니까 이 제출까지 이렇게 눌러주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다시 이렇게 위로 보시면은 여기 이제 우리 여러분들 이용하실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나오시는데요. 여기서 이제 분석과 대응 전략 받아보시면서 이 단타나 이 종가 베팅방에서도 우리 구독자 한해서 무료로 이렇게 이벤트를 해드리고 있는데, 여기서도 뭐 하루에 10%에서 많게는 15%까지 여러분들 수익도 이렇게 쌓아가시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이들 이용해 주시는데 그만큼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 좀 드리겠고요. 우리 여러분들 뭐 바쁘신 분들 뭐 이렇게 매일같이 이렇게 주식창을 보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뭐 많게는 이렇게 세 종목, 이렇게 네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수익률이 굉장히 지금 이 상한가 비슷하게 그리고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뭐 당일 매도로도 수익 못 보신 분들 이 종가 베팅방 막 3시에서 3시 20분 정도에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이렇게 세 종목, 네 종목 매일같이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해드리고 있으면서 이런 매수 타점 정확하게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고, 그 다음날 여러분들 오전에 이렇게 매도하셔도 되는데 이런 매도 타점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매일같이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드리면서 이렇게 세 종목, 네 종목 추천 받으시면서 매일같이 10%, 15%까지 이렇게 수익률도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바쁘신 분들 단 하루 정도라도 이렇게 투자하셔갖고 이렇게 수익 보시는데 많은 보탬이 되시길 바라겠고, 우리 카카오페이로 이 분석가, 이 대응 전략도 이렇게 받으시면서 이 단타나 이 종가 베팅방 이용하시면서도 여러분들 수익도 쌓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여기 이용하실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나오시는데 여기 중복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우리 분석가 대응 전략 그 정확한 타점 받아보시면서 이 단타나 이 종가 베팅방에서도 수익도 쌓아가실 분들 같이 이렇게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고, 그 바로 밑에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정확히 이렇게 적어주시고, 그리고 분석을 희망한 주식 카카오 카페 이렇게 적어주시고 그 뒤에다가 그의 문의사항 이렇게 적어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이 마지막에 여기 동의함 이 제출까지 이렇게 눌러주셔야지 신청 가능하시니까 꼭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정말로 우리 카카오페이 아직 이제 시작도 안 했고 이 기대감으로 주가가 이 스테이블코인 관련해서 이 주가가 엄청나게 이게 반영을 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 현재 이 출발점이고 아직 여기 시작점이니까 우리 여러분들 여기서 꼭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앞으로 정말로 우리 카카오페이로 정말로 큰 수익 가져가시는데 많은 보탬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 되셨다고 하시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길 바라겠고, 좋아요도 응원의 메시지로 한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우리 여러분들 이 카카오페이로 정말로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 꼭 받아보시면서 앞으로 이렇게 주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 어떤 이런 재료가 있는지, 정확한 이런 일정이 뭐가 있는지 이런 거 꼭 받아보시면서 앞으로 이 정확한 이런 타점 여러분들 정확하게 이렇게 받아보시면서 정말로 큰 수익 챙겨가시는데 많은 보탬이 되시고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이번 주 한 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정말로 여러분들 이 실시간 대응으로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 정확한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과 정확한 이런 타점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무료로 이렇게 타점 받아보시면서 정말로 수익 챙겨가시는데 많은 보탬이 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실시간 대응으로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의 주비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